2013년 계사년 새해가 밝았다. 올 한 해 살기 좋은 국토 환경과 편리한 교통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국토해양부의 업무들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자. 특히 올해는 새 정부 출범의 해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국민들의 바람이 다양한데,
올해는 경제가 좋아져서 더 이상 하우스푸어 같은 신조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모두가 골고루 잘 사는 그런 행복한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어요.
국토해양부는 올 한 해도 국민을 섬기는 행정, 국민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부처가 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갈 계획이다. 우선 올해부터는 개별 서식으로만 발급되던 부동산 정보가 하나로 통합된 부동산 종합공부 열람 발급 서비스인 일사편리가 전국으로 확대 시행되는데, 이에 따라 앞으로 국민들은 은행이나 구청에서 부동산 업무를 볼 때 한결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한편 주택거래 활성화를 위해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하는 소형, 저가주택의 기준이 공시가격 7천만 원 이하로 완화되고 10년 이상 보유 요건도 폐지된다.
보금자리 주택은 분양주택하고 임대주택하고 골고루 섞여서 짓는 주택입니다. 이 보금자리 주택을 통해서 자기 소득 수준에 맞는 그런 주택을 많이 찾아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이런 보금자리 주택을 2018년까지 150만 원 차질 없이 공급을 해서 무주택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꿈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또 부동산 감정평가 기준이 명확해지고 알기 쉬운 용어와 체계로 개편돼 누구나 가격 산정 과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관련 규정이 개선된다. 또한 국토 균형 발전과 국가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는 행정복합도시 안에 외국 대학 설립을 허용해 해외 우수 인력과 외자 유치를 촉진하는 한편 새만금 사업을 총괄할 새만금 개발청을 신설해 체계적인 개발을 지원하게 된다. 또 개발 제한 구역 지정으로 토지 이용이 규제돼 낙후된 지역 주민들에게는 소득을 실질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생활 편익시설과 소득 증대 사업도 확대 시행하게 된다는데,
집 없는 서민들에게 힘이 될 것 같아요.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취지대로 국토가 균형적인 발전을 이뤄서 좀 대한민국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자동차 관리 사업자가 매매나 정비, 폐차 등의 업무를 했을 경우에는 즉시 자동차 관리 정보 시스템에 내역을 입력하도록 해 중고 자동차 거래 시 주행거리 조작 등으로 인한 소비자 피해를 방지할 수 있게 됐고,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올해부터 새로 제작되는 차량은 타이어 공기압 경고장치를 반드시 장착하도록 하는 한편 모든 승합차에는 최고 속도를 시속 110km로 제한하는 장치를 의무적으로 장착하게 해 교통안전 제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뿐만 아니라 여수 세계 박람회장을 세계적인 해양관광 리조트로 개발하기 위해서는 사후 활용에 참여하는 기업에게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올해 폐기물 해양 투기 금지에 이어 내년에는 산업 폐수 등 모든 육상 폐기물의 해양 투기가 전면 금지되는 등 해양 환경 보전을 위한 획기적 전기도 마련된다. 희망차게 시작된 2013년, 올 한해도 국토해양부는 새로워진 정책들과 함께 초심과 각오를 잃지 않고 힘차게 정진해 갈 것이다.